안녕하세요. 저의 연구 주제는 한중 문화 교류가 30년간의 교류 영역의 변화를 탐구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저의 연구 배경은 한중 양국의 문화 교류는 날로 쇠퇴하는 추세가 가지고 있어서 한중 문화 교류의 발전 과정에 대해서 연구에 어느 정도 현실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의 연구 대상은 빅카인츠로 이용해서 검색하고 받는 중국 문화 관련된 기사의 제목입니다. 이거는 데이터 스키마입니다. 그리고 저의 연구 방법은 먼저 기사들의 제목에 대해서 형태소 분석 진행하고 그 중에서 명사에 대해서 분석했습니다. 이어서 명사 및 빈도를 데이터로 통계하여 모든 명사를 5년 단위로 1시간대씩 한중 문화 교류와 관련된 분야로 분류했습니다. 그 다음에 통계하고 시각화로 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5년마다 각 분야가 차지하는 비율, 명사의 출현 빈도에 따라 순위를 매기고 각 시간대별로 빈도가 가장 높은 30개의 명사를 선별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결과를 받았습니다. 1990년부터 1995년까지는 한국은 중국의 문학 작품에 집중했고 1995년부터 2000년까지는 한국은 중국 드라마에 관심했습니다. 그리고 2001년부터 2005년까지는 한국은 중국어로 많은 우수한 드라마 수출했기 때문에 그리고 2006년부터 2010년까지는 한국은 베이징 올림픽에 관심했고 2011년부터 2015년까지는 한국은 중국어로 한류 수출했고 2015년부터 2020년까지는 사드 코로나 때문에 문학에 집중했습니다. 이런 원인으로 1990년부터 1995년까지는 문학 교류에 주목한 영역은 문학 등 영역인데 1990년부터 2000년까지는 역사 등 영역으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2001년부터 2005년까지는 관광 등 영역인데 2006년부터 2016년까지는 언어 등 영역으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2012년부터 2015년까지는 영화 등 영역인데 2015년부터 2020년까지 문학으로 다시 바꿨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은 한중 문화 교류의 미래 발전 분야에 온라인 교류 활동하고 의학 전통에 관한 것으로 바꾸겠습니다.